혹시 얼마 전 치러진 고등학교 학력평가 시험에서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다는 소식 들으셨습니까? 시험이 끝나고 공개되어야 할 문제와 정답이 시험 도중에 미리 온라인에 퍼졌다는 믿기 힘든 사건인데요. 우리 초중고 자녀를 둔 부모님들이라면 귀 기울여야 할 이야기입니다. 오늘 이 사건의 전말과 함께 입시 경쟁 속에서 우리가 놓치고 있는 중요한 교육 가치에 대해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사건은 지난 6월 4일에 치러진 고등학교 1학년 대상 전국연합학력평가 영어 영역에서 발생했습니다. 이 시험은 대학 수학능력시험, 즉 수능과는 다르게 교육청들이 번갈아가며 출제하는 시험인데요. 이번 6월 시험은 부산시 교육청이 출제했습니다. 그런데 시험이 시작되고 얼마 지나지 않아 고등학교 1학년 학생들이 푸는 영어 시험의 정답과 해설이 온라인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 SNS의 오픈 채팅방이나 강사들이 모인 정보 공유방 등에 공유된 정황이 포착된 것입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유출 시각입니다. 시험 문제와 정답은 모든 학생이 시험을 마친 후에 공개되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런데 이 사건의 경우 시험 시작 시각인 오후 1시 10분보다 무려 40분이나 이른 오후 12시 30분경부터 정답과 해설이 공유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약 3,200명이 참여하고 있던 오픈 채팅방에서 말이죠. 이게 얼마나 심각한 문제일까요? 학력평가는 학생들의 학업 성취도를 평가하고 자신의 실력을 점검하는 중요한 시험입니다. 그런데 누군가는 미리 정답을 보고 시험을 치르고 누군가는 정정당당하게 시험을 치렀다면 이는 매우 불공정할 뿐만 아니라 시험 자체의 의미를 퇴색시키는 일입니다. 열심히 공부한 학생들의 노력을 물거품으로 만드는 행위입니다. 전국 17개 시도교육청은 이 사건의 심각성을 인지하고 함께 경찰에 수사를 의뢰하기로 했습니다. 현재까지 누가 어떤 경로로 문제와 정답을 유출했는지 정확한 사실 관계는 파악되지 않은 상황이라고 합니다. 경찰 수사를 통해 반드시 유출 경로가 밝혀지고 관련자들이 합당한 책임을 져야 할 것입니다. 이번 학력평가 정답 유출 사건은 우리 사회의 뜨거운 입시 경쟁의 한 단면을 보여주는 것 같아 씁쓸함을 자아냅니다. 어떻게든 남들보다 앞서 나가려는 욕심이 이러한 부정한 방법까지 동원하게 만드는 것은 아닌지, 우리 아이들이 이러한 과도한 경쟁 속에서 올바른 가치관을 가지고 성장할 수 있을지 부모님들의 걱정이 커지는 순간입니다. 물론 좋은 성적을 얻는 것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우리 아이들이 살아갈 미래는 단순히 지식 암기 능력만으로는 성공하기 어려운 시대입니다. AI 시대에는 창의적인 생각, 다른 사람과 협력하는 능력, 어려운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는 끈기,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바른 인성과 강한 체력이 필수적입니다. 특히 운동의 중요성은 입시 경쟁 속에서 간과되기 쉽습니다. 하지만 운동은 우리 아이들의 성장에 정말 중요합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아이들의 신체 발달을 돕고 체력을 길러줄 뿐만 아니라 학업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집중력을 높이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또한 운동을 통해 친구들과 협력하고 규칙을 지키는 과정을 배우며 사회성과 인내심, 페어플레이 정신 같은 중요한 인성적인 자질을 기를 수 있습니다. 공부만 잘하는 것보다 건강한 몸과 마음을 가지고 어떤 어려움에도 굴하지 않는 강인함을 키우는 것이 아이들의 행복하고 성공적인 삶에 더 큰 밑거름이 될 수 있습니다. 이번 학력평가 정답 유출 사건을 계기로 우리 부모님들은 단순히 아이의 성적만을 쫓기보다는 아이의 건강한 성장과 전인적인 발달에 더욱 관심을 기울여야 합니다. 정직과 공정의 가치를 가르치고 결과보다는 과정의 소중함을 알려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공부만큼이나 운동이 중요하며 건강한 몸과 마음을 만드는 것이 미래를 위한 가장 확실한 투자라는 것을 잊지 않아야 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정정당당하게 노력하고 건강하게 경쟁하며 바른 인성과 강한 체력을 갖춘 멋진 사회 구성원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부모님들이 현명하게 이끌어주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오늘 전해드린 고1 학력평가 정답 유출 사건과 교육의 중요성에 대한 이야기 어떠셨나요? 이 사건에 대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우리 아이 교육에 있어 성적과 인성 건강 중 무엇이 더 중요하다고 보시는지 댓글로 자유롭게 여러분의 생각이나 경험을 남겨주세요. 필살합기도에서는 아이들이 공부뿐만 아니라 바른 인성과 강한 체력을 기를 수 있도록 지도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부모님들께 도움이 될 만한 유익한 교육 정보를 꾸준히 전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